아니야, 아니야, 돼, 돼, 돼. 힐하고 있어, 힐하고.
눈빛 다운. 애쉬? 저쪽 있지. 방 안에 빠지고.
들어간다.
아, 애쉬 개피. 피 반피. 오케이.
다 밀었어.
내일 가져갈게.
아하.
아, 예, 알았어요. 예.
유튜브 각을 생각해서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. 다시 갑니다.
야, 나 잠깐 나갔다 와야 되는데.
너?
아, 잠깐만 나갔다 올게.
지금?
금방, 금방. <laughs> 금방.
<laughs> 뭐 하는 짓이야? 밤 나왔어. 요? 사장님? 사장님 계세요? 계십니까? 밀고 있긴 한데요. 사장님?
어어.
오셨습니까? <laughs>
튕길 뻔했다. 와. 야, 왜 다 죽음.
아니 많이 밀었어 임마 그래도.
아, 가봐, 가봐.
아, 못 갔어.
마이크 뭐야, 이씨.
나가신다.
마이크 미쳤네.
목이 너무 아파. <laughs> 편하게 할 수가 없어.
좀 뒤에서 얘기하면 안 돼? 야, 오리사기 진짜 개피. 아이씨.
망했다.
망했다. 아, 방벽 때문에.
이번 턴에 한번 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간다.
어.
아이고.
야, 실화야? 실화야, 너?
갔다. 이 사람을 이겨야 돼. 야, 다 누웠어, 다 누웠어.
나이스. 아나 개피. 아, 아파, 씨.
이니 뭐, 리퍼가 잘하네.
만?
야, 근데 너 죽으면 안 돼. 일로 와. 뒤로 빼, 뒤로 빼.
야, 저기 라인 없잖아.
형이야, 막았어, 막았어.
아이씨. 라인 왔다?
막았어. 여기 있다.
라인 개피?
카페, 카페, 카페.
다운, 다운.
카페 어디 갔어?
끝, 끝, 끝.
오케이.
아. 자, 저희 텐션 올려서 할게요.
쌤 요즘 유튜브 아, 알겠습니다.
텐션 올릴게요. 말 많이 하고.
아, 알겠습니다.
구독자 수가 안 늘고 있다고 지금. 어?
<laughs>
빨리 에피소드 만들어줘야 된다고.
왜죠? 내 거 구독했냐?
당연하죠.
좋아요 누르고 있어?
열심히 보고 있어요.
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있어?
근데 저 안 나오는 건 안 봐요. <laughs>
<laughs> 나도.
이거 야, 켜놓고만 있어.
오로지 제 시점으로만 봐요.
나이스 화강 맞았어.
라인아 좀만 더 붙어봐.
오케이. 야, 라인 가운데 나이스.
야야, 너무 야야야.
하나 잡고 왔잖아. 하나 잡고 왔어. 야, 나 갇혔어. 야, 갇혔다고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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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잠깐만. 얼었어.
안 보여 안 보여.
나 돼? 나 또 얼었어. 나 살았어.
나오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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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러.
세 번 얼었어. <laughs> 잠깐만.
야, 뭐야.
아, 툭새가 모이라 했어?
야, 우리 없다 우리 없다.
아이고, 거점 까비. 야, 뺄게요.
왜요? 제가 모이라는데.
안 가요, 안 가. 야, 오른쪽 방부터 정리하자. 야, 또 갇혔어. 아, 나.
메이 다운 메이 다운.
빨리빨리 따라와야지. 예. 방부터.
못 다운 못 다운.
메르시 한 대. 메르시 한 대. 와, 안 맞아.
메르시 다운.
됐다. 메이. 나 또 갇히겠다. 메이 반피. 한 대만 쳐.
메이 다운 메이 다운.
Nice. Nice. 성향 정면.
석양 정면.
예.
망했다 망했다.
막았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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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못하네.
오,
잠깐 잠깐 뭐야. 이게 뭐야.
나 꽃신상 안 되는데? 나 갈 데가 없는데? 이 꽃신사, 씨.
밀어내려고. 메르시 다운.
메르시, 야, 가도 될 것 같은데? 안 되나? 야, 라인 잡고 가자. 라인 막혔다.
라인 다운.
오른쪽 라인. 나이스. 에이. 빼.
야, 뒤에 라인. 라인 개피 다운.
아, 라인 컷.
야, 나이스 나이스.
오른쪽. 석양 막았어.
어그로 끌게요. 거기 숨어 계세요.
야, 발소리가 너무 나는데?
야, 다 왔어. 가도 되자. 가자.
왔어 왔어? 들어와 들어와.
라인 방벽만 깨봐.
자,
끝났다.
nice nice nice.
아, 좋았다.
힘들었다.
요새 닥터준 영상을 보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야, 한 명 나갔다.
나갔다.
정면 다 와요.
아! 화강 얼굴에 맞음.
너무 앞인데? 호그 너무 앞인데?
옆으로 살짝 돌아서.
에, 야, 반피야, 라인. 안 되겠지? 야, 갇혔다. 아.
야, 라인 아픈데?
라인 까.
라인 개피 다운.
맥크리 다운.
머리 거점 안 먹네.
내가 먹을게.
뭐 하는 거임?
뒤로 와, 서봐, 서봐, 서봐. 봐봐. 내 말 맞잖아. 내 말 맞잖아. 야, 내 말 맞잖아.
방벽 들고 있다가 나 궁 키면은 라인한테 돌진 박어.
라인 온다, 라인 온다. 어? 오케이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맞돌진.
그냥 끝났네.
어, 뭐야. 나 못 맞았지?
뭐야, 뭘 막아. 아, 이거 비켜.
아, 쟤 왜 막아? 메이 나와, 메이 나와, 메이 나와. 뭐 하는 거야? 메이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이거 비켜.
메이야.
아, 아파, 아파.
뭐야, 뒤에 맥크리. 뒤에 라인이랑 라인 개피.
라인이랑.
라인 다운.
돌진, 맞돌진.
맥크리 개피. 메르시 메르시.
살렸다. 라인 살렸어요.
라인 또 잡으면 되지. 이조용.
끝.
아, 시작이 좋네요.
유하.
Yes. 좋았어요. 좋았어요.
아, 메이가 막지만 않았었네. 그렇지.
오.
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.
야, 맥크리 살아났다니까.
구독자 수 늘리는 소리 들려요.
아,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
<laughs> 구독, 좋아요.
아니, 넌 니네들이나 좀 영상 좀 보라고. <laughs>
<laughs> 나와야 보지, 내가.
트라우마 나 트라우마.